우리나라의 physical 에이아이 산업의 동향과 향후 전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언어와 데이터 중심의 에이아이를 넘어 이제는 현실을 움직이는 에이아이가 등장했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는 인공지능이 센서와 로봇, 아이오티 등 물리적 장치를 스스로 제어하며 판단하고 행동하는 차세대 기술입니다. 단순한 두뇌형 에이아이가 아니라 손과 발을 가진 에이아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제조, 자동차, 조선 등 물리적 산업 인프라가 탄탄합니다. 이러한 기반 위에 에이아이 제어 기술이 결합하면서 physical 에이아이는 자연스럽게 산업 자동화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를 한국형 에이아이 제조혁신 전략으로 확대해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만 개 스마트 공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디엑스, 현대중공업, 두산로보틱스, 카이스트 등 이백오십여 기관이 참여하며 로봇 제어, 물류자동화, 예지보전 등 현실 산업에 에이아이를 직접 연결하는 공동 플랫폼을 추진 중입니다. physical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 트렌드를 넘어 국가 산업 경쟁력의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규모는 이천삼십 년 약 일조 달러로 전망되며 한국 역시 스마트 제조, 로봇, 물류 자동화를 중심으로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이 예상됩니다. 안정적 실적과 기술 인프라를 갖춘 대기업 계열이 우선 주목받고 있습니다. 포스코 디엑스는 physical 에이아이를 스마트 팩토리의 두뇌로 정의하고 산업 제어 솔루션을 강화 중이며 엘지전자와 한화로보틱스는 자율로봇과 에이아이 비전 시스템을 상용화하며 시장 점유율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의 성장 동력은 혁신 벤처에서 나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는 휴머노이드 개발로 글로벌 협업을 확대하고 있고 로보티즈는 액추에이터 기술 기반의 자율제어 로봇을 개발 중입니다. 또 뉴로메카는 중소제조 자동화 로봇 분야에서 에이아이 제어를 결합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는 에이아이의 최종 진화 단계이자 한국형 산업 자동화의 결정체로 평가됩니다. 정책적 지원과 산업 인프라, 그리고 투자 생태계가 함께 움직일 때 우리나라는 에이아이를 설계하는 나라에서 에이아이가 움직이는 나라로 도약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physical 에이아이는 로봇, 제조의 융합 산업으로 단기적으로는 스마트 팩토리와 물류 자동화, 중장기적으로는 자율형 로봇 국방 구주 산업까지 확장될 전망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